자, 빨리빨리 일하자 태주야.
힘이 얼마나 세나 보자.
이런 거, 어머니, 이런 거는 뭐 그냥 뭐 한 방이죠, 어머니.
아이고, 아이고, 잘 뽑아지네.
어머니.
아유, 힘 세다.
어머니를 위해 준비한 튼실한 토종닭을 넣고 든든하게 보양해줄 인삼과 한약재료까지 투하!
야, 혜연아!
어?
야, 아, 근데 이거 약초 냄새 아니야?
약초를 엄청 많이 넣었어요.
구수한 냄새 나지?
야, 그 몸에 좋은 거 그거, 와, 너 진짜 어디.
보양식. 아이고, 추운데 불 따뜻하게 좋네.
아, 따뜻하니
아,
그래.
좋다.
응.
어, 따뜻하니 좋아.
그 맛있어지라고 저기 노래로 주문 좀 넣어주세요.
야, 이야, 이야.
내 나이가 어때서
오, 어머니, 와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나이인데.
뭐야, 갑자기 어떻게 멜로디가 그렇게.
<laughs> 아니, 어머니.
응.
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그리고 오늘 또 계속 농사일 하면서 봤는데 어머니 허리도 아프셔서 이렇게 뒤로 막 이렇게 걸으시는데 아프다고 내색 한 번 안 하시고 계속 웃고만 계세요.
맞아.
엄청 아프실 텐데?
아파도 참아야 되고.
왜?
왜?
어? 참아야지. 아파도 이게 찌그리면 안 좋잖아. 남 보기가.
아, 그래도
그러니까 그래도 항상 웃어야 보는 사람이 기분이 좋지.
내가 아픈데 어떡해?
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. 되게 싫잖아. 어? 웃으면은 행복이 오고 또 즐겁고 얼굴에 주름살도 피고.
야, 그래서
그래 자꾸 웃는 거야.
어머니가 웃는 거야, 아파도.
<laughs> 어, 아빠도 웃는 거야. 아빠도 참는 거야.
시댁 식구의 5 자녀까지 대가족을 짊어져야 했기에 참 고달팠던 인생. 그래도 힘들다는 말을 가슴에 꾹꾹 눌러 담으며 웃음을 잃지 않았다고 합니다.
진짜 긴 세월 사시면서 또 다복하게 또 지금은 행복하시지만 그 자녀분들을 이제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. 그리고 또 아버님도 또 일찌감치 또 이렇게 또 어머니 곁을 떠나시고 얼마나 마음의 상처가 입으셨을 텐데.
저가 다 컸지 뭐. 좀 허전했지.
그래도 어머니 항상
안 허전하다는 거짓말이고.
어머니 항상 웃음 안 잃고 참 아픈 거 참고 참 이런 거 보면 진짜 우리가 어머니한테 이게 배워야 돼 진짜로.
맞아요.
네. 어머니 진짜 감사해요.
아, 내가 고마워.
그런 모습 보여주셔가지고. 해피바이러스, 해피바이러스. 어머니 오늘 진짜 잘 배우고 갑니다 진짜로.
고맙습니다.
아닙니다. 저희가 감사하죠.
네, 고맙습니다.
네.
어머니 수술 잘 받으시고 앞으로도 늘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 웃음 잃지 않으셨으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
어머니 힘내세요.
응. 네.
아야 뛰지 마라 배 꺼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
얼쑤!
줄인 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. 적은 먹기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로 잊고 살았던 한 많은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. 감사합니다. 어머니 늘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잘 들었습니다.
와, 먹음직스럽네.
조금 전에 노래 불렀는데
와.
와, 잠깐만요. 뜨거워요. 자.
나 찔러볼 거예요.
와, 연기 사이로 얼핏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
이 비주얼 보세요. 어머니, 기운 팍팍 나시겠죠?
아, 조심해.
제가 뜨겁다.
어머니 하나 먼저
바로 드려야 돼. 자, 일단은 원장님 거 국물 먼저 제가.
아이고, 네.
아,
잘 먹겠습니다.
네.
아이고.
어머니 맛있게 드세요.
네.
맛있게 드세요, 어머니.
잘 익었다.
네, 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다.
와, 오, 잘 익었다. 어? 피로가 그냥 싹 풀리는 것 같아.
진짜?
싱겁다.
소금 또 넣으실 분들은 소금 넣으세요.
너무 커요.
수술할 때 그 기력이 중요하고 체력이 중요한 건데 그래야 회복이 빠르거든요.
네네. 네.
그래서 오늘 태주 씨하고 혜연 씨하고 참 알맞게 좋은 음식 잘 준비하셨어요.
네. 아, 다행이에요, 진짜.
네, 좋습니다.
어머님, 어머님, 이제는 뭐 노래도 들었고 저희랑 따뜻한 시간 이렇게 잘 보냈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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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수술 잘 하고 나서 지금도 훨씬 더 이제 건강해지시면은 꼭 해보고 싶은 거 뭐예요, 어머니?
응. 놀러 다니고 싶지.
놀러 다니고 싶.
맘대로 움직이고 싶고, 맘대로 움직이니까.
어디 제일 가고 싶은데, 어머니?
응? 나 제주도 한번 가보고.
어?
제주도 못 가봤어.
한 번도 못 가보셨어요?
한 번도 못 가봤어.
원장님, 저희 어머니 꼭 수술 잘 돼서 제주도 가셔가지고 지금 제주도 한창 꽃 필 때거든요. 유채꽃 필
네.
맞아.
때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 꽃 구경하시면서 앞으로 진짜 꽃길만 걸으실 수 있게 잘 부탁드립니다.
네.
<laughs>
그런 기념으로 우리 마지막으로 또 어머니를 위해서, 또 어머니의 건강을 위해서
네, 잘할 겁니다.
어,
술은 아니지만
네네네.
술 대신, 자,
<laughs>
닭국물로 어머니 제주도 가서 꽃길만 걸으세요.
어, 어. 네, 네, 꽃길만 걸을 겁니다.
건배! 예!
이제는 앞으로 꽃길만 걸을 겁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
어머니, 이제 우리 꽃길 걸으러 가요.
아우, 잘 먹었다.